Let's bring the house down.
잡았다. No heal, no heal. 평타. 오케이. 개꿀.
<clears throat> 아, 위험할 뻔했다. 아, 먹었어. 오케이.
아, 기이득.
<laughs>
<laughs> 기이득, 개꿀.
나이스.
오케이. 와하호하호.
아,
빤스러, 빤스러.
아, 이거를?
궁! 오리아나 궁! 오리아나 궁을! 그렇게 쓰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이, 잡았어.
진한테 QWQ를 했더니 라칸한테 오리아나 궁을 받고 있네? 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와, 직스 노궁. 아, 뭐야 얘. 뭐지?
뭐?
이건 뭐지? 라칸 플인가?
응, 라칸풀. 라칸 풀 W였어.
Go go. Go go go.
뭐야? 아, 시야가 안 보였어.
뭐지 이건? 미드 간 건가? 미드 간 건가? 미드 간 거네.
안 보이는데?
아, 질련 좋다 진짜. 둘 다 노플. 와보실? 진. 이리와 친구야. 느려지게 하고 Q. <laughs> 죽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개꿀. 나를 살려라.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잠깐만, 나 대포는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진 진짜 살기 싫겠다.
먹었다.
아니, 하기 싫겠다. <laughs> 평타 맞아! 평타 맞아! 맞아! Q 맞고 평타 맞아!
아, 빨리!
뭐야, 칼사! 어디 갔어?
<laughs> 아, 안 죽었는데?
헐. 패시브 찼어, 쟤.
아, 오바다.
어, 뭐야, 쟤 문도.
얘 문도 왔는데?
피해주고?
<laughs>
<laughs> 피해주고? 웃어주고? <laughs>
<laughs>
웃어주고. 야, 괜찮냐? 도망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녹턴 와보실, 녹턴?
녹턴 궁 없지 않나? 근데 진가요? 어, 막혔다.
느려지고.
<laughs>
<laughs> 개 느려지죠?
라칸 궁 있을 텐데?
피해주고. 진공. 아싸, 개꿀.
괜찮?
아, 난 괜찮.
나 가야 돼요?
아! 어, 뭐야. 오호호호호호호. 피해주고. 미드 가는 중.
나 마나 없어요?
아!
왜? 뭐 있어?
오리아나 공기팡.
야, 내가 이거 맞춰볼게. 나이스!
오!
<laughs>
지렸다.
W, W 잘 맞췄다.
기다렸다가 Q. 점화. 다라라라락. 샤라라라라락. 아, 도망가! 아! 아! 아, 개빡.
잘 가시고.
아, 이거는 진짜 도망갈 수가 없다.
아, 이거 나 마나 없었어.
야, 라칸 차, 라칸 차!
아, 진짜.
라칸을 차! 유진아.
아, 잡았. 아, 좀. <clears throat> 궁 쓸 수 있었는데, 안 써줘. 잡았다. 나 텔 있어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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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나 이거 bottom 먹어야 돼, 나는. 알아서 하시고.
까비.
어, 잠깐만.
와, 뭔 맞은 거임?
돈, 돈, 돈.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아, 맞아줘. 맞아줘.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요.
이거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
멈춰있길래 쭉 가라고 한 거야. 아, 미드 가야겠다.
나 거기 못 가주는데, 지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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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이거사!
나 못 가줘.
빼라면 빼.
거기 5명?
뭐하지?
거기 5명?
오케이. 모름. 4명인 것 같음. 나 궁 있어요.
이거 바로 가자.
리신 죽어서 그냥 미드 밀죠?
And they just have 3 room
<laughs> 아, 진짜 나를 이상해. 스킬 왜 이따 걸었어?
뭐야?
갈량이 서렌 누르네. 탈주했어. <laughs> 리신아, 이 친구 너한테 한 대 맞았냐? <laughs> 왜 저래? 와, 개웃기네. 아, 나를 나가버리네. 쟤네 둘이 듀오인데 탈주하는 게 말이 되냐?
듀오? 그냥 막, 불겜 듀오 이런 거 아닌가? 이게 얘네
같이 PC방인 것 같더니.
나 보이드 하나 봐야겠다. 또 안 녹는.
와, 히드라에다가 이걸 가고 있네. 야, 리신으로 히드라에다가 탐욕의 검을 가고 있어. 와, 최영인의 대검 가고 있다. 하는 중.
가봐, 가봐. 나이스.
야, 바론 치는 게?
and they
빼야겠다.
괜찮?
just have 3.
녹턴 없는데? 싸우자. 나 저만 있어.
아,
궁 아낌, 그냥.
나 그거 안 돼. 나 죽은 거 같은데?
아! 나도 죽었다. 와, 아니, 리신이랑 나를 개극혐이야.
아,
어떻게 템부터가 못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잡은 거 같은데?
안녕, 난 추노 개빠르단다.
<laughs> 나 아무것도 못한다, 지금.
진짜 이거 추노 개사기.
아, 이거.
And they
아, 아파.
아, 오지게 아픈데?
나 공대.
3 room
근데 시야가 안 보임.
<laughs> 어, 공성 잘 들어왔는데.
시야가 안 보이는데?
아, 너무 싫어. 할 수가 없네. 성공 없어요. 나 텔 타고 갈게. 나 바텀이나 애들 계속 쫓아가봐.
문도는 이거 잡을만 할 것 같은데? <laughs>
와드 하나만 박아줄래요? 와드 있어?
어디 있음? <laughs> 개 좋아. <laughs>
뭐야?
뭐야?
갈아타는데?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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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짜잔.
와, 세다. 이거 봐, 질련 추노 개쩐다니까 이거? 4대5 이기자. 가자.
어, 물린 것 같은데?
미드 물리면 안 돼요. 빼 빼 빼 빼 빼 빼. 아, 할만하다.
어, 느리게 좀 해봐.
나이스. 아래로 빼 빼 빼 빼 빼 빼. 일로 일로 일로.
와드. 문도 노플. 나 03렙? 이거 다 입어야 되죠? 할 거면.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파.
나이스. 그거지. 아플래시 있으면 죽어야지. 아, 잘못 썼어.
아!
<laughs> 다행이다. 아, 리신이 가려가지고.
<laughs>
가리지마 리신.
뭐야, 노컨 백도어에.
and they
아, 잠깐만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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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막아줘.
3 room so excited.
가자 가자 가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이제 문도 나와요. 나 점화 없어. 잘 잡아야 돼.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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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잠깐만.
느려지고 끝나면 또 느려지고.
Room so excited.
뭐?
<laughs> 이제
나 풀 두 번 쓴 것 같아. <laughs>
진짜 질리언 개사기다니까. 4대5 이겼어. 4대5.